아이고, 이거 뭐야? 왜 이거 뭡니까 이거? 이야, 이거 와, 이거 손으로 만져도 되나? 야, 이거 무슨 버섯이야? 우와, 야, 이거 봐봐요. 이 손바닥에 올렸는데, 야, 내 손바닥만 해. 아, 예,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딸셋 아빠입니다. 아휴, 예, 지금, 예, 여기 동막골 황토산장. 아휴, 예, 아유, 죽겠다. 예, 아유, 예, 예, 양이하고 멍멍이. 아, 아이고, 아유, 손 떨려. 아유, 아유, 예, 여기 동막골 산신령님. 아유, 안 계시네. 예. 아우, 야, 이게, 어휴, 뭐야, 이거 봐. 야, 이거 봐. 이게 자연산, 예? 천연. 아이고, 이렇게 좋은 게 남어. 어휴, 다 못 잡섰네. 예. 야, 아이고, 이거 뭐야? 예, 이거 뭡니까 이거? 이야, 이거, 와, 이거 손으로 만져도 되나? 야, 이거 무슨 버섯이야? 우와, 야, 이거 봐봐요. 이 손바닥에 올렸는데, 야, 내 손바닥만 해. 이야, 어우, 이거 막 천연 자연산이네. 그죠? 이야, 세상. 아, 이런 거 잡수시니까, 어? 백두대간, 막 백두대간을 자전거 메고 뛰어다니고, 산을 타고 그러지. 야, 이거 봐. 천연 보약 이거 생긴 거 보세요. 이거는 키운 게 아니네, 이거. 예? 아유, 야, 응? 아, 이게 냄새만 맡아도 그냥 힘이 불끈하네. 아, 이야, 예. 보세요, 이 생긴 거 이거. 이게 재배한 게 아니죠, 그죠? 야, 야, 이거 봐, 이거 봐. 어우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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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봐, 이거, 예. 야, 이거 아직도 수분이 있어. 촉촉해. 이거 오늘 산에서 땄나 보네. 이거 보세요, 기둥 봐, 이거. 이게 재배한 게 아니죠, 그죠? 이거 봐. 야, 에이씨. 이게 나 오늘 먹고 갈 거야. 나도 좀 주세요. 말만 잘하면 그냥 줘. <laughs> 이야, 이야, 이거 보세요. 이거, 이런, 이야, 이게 천연 완전히 자연산을, 아우, 야, 이거 과연 말만 잘한다고 그냥 줄 수 있을까? 예? 그거 기억나시죠? 말만 잘하면 그냥 줘! 이거, 아유, 말을 엄청 잘해야 될 것 같은데. 어때요?
유익하셨다면
구독과 좋아요
그리고 알림 설정은
사랑입니다.
사랑입니다.